안녕하세요, 민수킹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십이월 한 달 동안 너무 바빴어갖고 음, 유튜브는 고사하고 또 아예, 어, 손도 못 대고, 어, <laughs> 그렇게 한 달을 보냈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일월에 조금 이제 시간이 생겨서, 음, 영상도 찍어보고, 어, 여러 가지 작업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오늘이 일월 십사일 아니지? 일월 십이일, 일월 십이일 목요일인데, 어, 제가 사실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휴가예요. 그래서 쉬는 날이었어서 갖고 어제는 하루 종일 집에서 푹 쉬고, 오늘은 이제 뭘 할까 생각해봤는데 밖에 나가고 싶더라고요. 좀 하루 종일 혼자 좀 어디 떠나고 싶다는 약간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그 옛날부터 온양온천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좋다고 얘기 많이 하고 그 추천도 받아서 온양온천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각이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음, 평소 때라면 이제 책상 앞에서 열심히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을 이 시간에 <laughs> 온양온천 한번 갔다 오고, 가서 좀 이제 온천물에 몸도 좀 데우고, 어, 사우나도 좀 해보고, 그래서 좀 혼자만의 시간으로 좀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가끔씩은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혼자만의 시간이. 그래서 오늘 온양온천, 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사이즈 하나 주세요.
어, 아침에 이제 기름도 꽉 채워놔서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어, 가는 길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오랜만에 두 시간 동안에 또 나홀로 드라이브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온양 온천랜드라고 하는 곳이고, 어, 잘 모르는데 온양 온천이 여기를 말하는 거 맞겠죠? 온양 온천랜드. 어쨌든 주차장이 따로 있을 정도로 큰 시설인 거 보니까 아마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잘 도착했고 지금 시각이 이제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아요. 사실 원래 대중교통 타고 올까도 생각했거든요. 일 호선이 여기까지, 여기 근처까지 온다고 해서 운전하고 오기, 혼자 오기 좀 심심할 것 같아서 그냥 대중교통 타고 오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더 빨리 오자는 생각에 차를 탄 건데 두 시간 이십 분이면 그냥 <laughs> 대중교통 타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잘 도착했고 이제 깨끗하게 목욕 재개하러 한번, 어, 생각지도 않게 신년 목욕이 되는 것 같은데, 신년 목욕 재개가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잘 씻고, 어, 또 찜질방도 한번 가서 또 따끈하게 몸도 조금 음, 지지고 <laughs> 어, 그렇게 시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대인 온천이랑요. 네. 그다음에 찜질방 이용. 네. 만 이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찜질복 있어야 되나요? 찜질복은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 그러면 네, 만 이천 원 결제. 어떻게 해드릴까요? 카드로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열탕도 괜찮겠지? 아, 뜨거! 안 되겠어. 온탕으로 가자. 아, 뜨거! 사, 사우나라면 괜찮을 거야. 사, 살려줘. 어, 지금 시간이 이제 두 시 이십 분 정도 됐고, 음, 거의 한 한 시간 십 분 정도? 아주 오랜만에 제대로 피로를 좀 풀고, 어, 아무 생각 안 하고 좀 쉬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그냥 핸드폰 없고 아무 생각 없이 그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낸다는 게 너무 좋았고, 나이를 먹었는지 이제 되게 <laughs> 쉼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냉탕 안 들어가고 그냥 진짜 온탕, 열탕, 노천탕, 찜질방만 이렇게 계속 번갈아 가면서 쉬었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되게 다양하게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쉬고 뭐 티비도 좀 보다가 아까 안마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마기도 좀 하고 그렇게 시간 보내고 이른 저녁 먹고 서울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햇살은 우리 위에 내리고 바람도 서로를 감싸게 했죠. 정말로 울면 내가 그댈 보내준 것 같아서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어, 너무 잘 먹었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혼자 와서 모처럼 진짜 혼자만의 시간 갖고 어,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서 드라이브도 하고 또 어, 목욕도 하고 어, 여러 가지도 놀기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어, 이렇게 하니까 진짜 힐링 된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느낀 게 역시 우리는 가끔씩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걸 좀 느꼈고, 진짜 모처럼 혼자 이렇게 쉬고 어, 잘 힐링했으니까 다시 또 서울 올라가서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기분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수킹이었습니다.